서울시가 추진위원회나 조합 등 추진 주체가 있는 정비사업구역 70곳에 대해 실태조사에 들어갑니다. 추진 주체가 없는 곳에 이은 추가 조치로 이번 실태조사 결과는 내년 상반기 나올 예정입니다. 이 추진 주체가 없는 구역의 실태조사 결과도 비슷한 시기에 나올 예정이어서 구역 해제가 봇물을 이룰 전망입니다. 이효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종로구 충신동 일대 충신 1구역, 성북구 정릉동 길음 5구역, 서대문구 남가좌동 가재울 6구역, 마포구 염리동 염리 4구역, 영등포구 신길동 신길 9구역, 이 5개 구역을 시작으로 추진 주체가 있는 뉴타운 재개발 구역 70곳에 대한 실태조사가 시작됩니다. 추진 주체가 있는 305개 구역 중 자치구에서 실태조사 추진을 위해 예산을 요청한 곳입니다. 추진위원회 설립구역이 23곳, 조합 설립구역이 47곳입니다. 서울시는 또 조속한 실태조사를 위해 용역비 24억 원도 해당 구에 내어줬습니다. 추진 주체가 있는 구역 실태조사는 당초 내년에 예정돼 있었지만 주민들의 요청에 따라 앞당겨 시행, 사업 추진 여부를 빨리 결정하도록 배려했다는 게 서울시의 설명입니다.
7월 30일자로 이제 공포가 돼서 그때부터 신청을 우리가 받았는데, 주민동의 10%를 받을 때 한 9월달 정도에 이제 들어왔어요. 법령이 일찍 개정이 돼서 조금 앞당긴 거죠.
이번 실태조사 추진 대상에는 분리개발 논란이 있었던 용산구 보광동 일대 한남 2구역과 최근 건축심의가 통과된 상계 4구역 등도 포함됐습니다. 우선적으로 실태조사를 실시하는 5개 구역은 내년 2월, 나머지 65개 구역은 4월에 결과가 나옵니다. 추진 주체가 없는 곳 155곳에 대한 실태조사도 내년 2월이면 결과가 나와 내년 상반기에는 구역에서 해제되는 곳이 쏟아질 전망입니다. 하지만 추진 주체 유무와 상관없이 매몰 비용에 대한 중앙정부의 지원이 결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섣부른 조사가 오히려 주민들에게 혼란을 줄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매몰 비용을 지원하기 위해 배정한 내년 예산은 단 39억 원에 불과합니다. RTN 뉴스 이효정입니다.